예레미야 36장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요약임 제4년에 야외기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곧 요시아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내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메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야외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야외 집에 들어갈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야훼 말씀을 금식일에 야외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야훼 앞에 기도를 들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야외께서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내리아야들 바로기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하여 야훼 성전에서 책에 있는 야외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여야김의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야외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루기 야외의 성전 윗뜰곧 야외의 성전에 있는 세문 어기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리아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사반의 손자여 그마리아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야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갔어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라야와 악보리의 아들 엘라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리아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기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하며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미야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호디를 바룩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내리야의 아들 바룩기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함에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래리라. 그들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느냐? 청하노니 우리에게 알리라. 바룩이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주기로 내가 먹으로 책에 기록하였노라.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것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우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며 여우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딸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우디가 선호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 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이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던과 들라야와 그마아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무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슬리미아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야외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야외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이만이라 이르시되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하기를, 야외 말씀에 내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바빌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 그러므로 야외께서 유다의 왕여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아의 아들 서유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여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하였더라 예레미야 37장 요시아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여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셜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야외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미야의 아들 여우갈과 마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야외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 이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며 예루살렘을 애워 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야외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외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유다의 왕에게 아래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 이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리라 야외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이 군대를 두려워하여 에루살렘에서 떠나며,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님의 손자여, 슬레미야의 아들인 이리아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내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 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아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오관들이 노예와 하여 예리미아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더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리미아가 뚜껑 씌운 웅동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야외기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리미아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이레미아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했기에 나를 오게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주왕이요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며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예레미야 38장 마단의 아들 스바디와 바수울의 아들 크다리와 슬리미아의 아들 유갈과 말기아의 아들 바스울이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러는 말을 들은 즉 이르기를 야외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량물을 얻은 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야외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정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는 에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 수인 에벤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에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벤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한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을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다 하니 왕이 구슬 사람 에벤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벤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날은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벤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날은옷을 당신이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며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대들의 머문이라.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야베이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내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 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야훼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내 생명을 찾는그사람들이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내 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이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랜바 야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야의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어갈 것이요그 여자들은 내게 말하기를 내네 친구들이 너를 껴 이기고 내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내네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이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내가 이 성읍으로 불사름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아가 예레미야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말하였담을 듣고 와서 내게 말하기를 내가 왕에게 말씀한 것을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내게 말씀한 것을 전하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 앞에 간구하기를 나를 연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라 하니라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음에 그가 왕이 명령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탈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아멘